여러분, 급발진 한 번만 하겠습니다. 롤 캐릭터에 이즈리얼이라고 있는데 뭐 탈색만 하면 이즈리얼 같아 보일 것 같네요, 머리가. 자, 오늘은 볼더 생활을 가볼 건데요. 대략적으로 시간이 1시간 정도 뜨네요. 평소처럼 지하철이나 버스를 왜 안 타느냐? 이제 벌써 4월이 됐죠? 근데 이제 새해 다짐을 제대로 유지를 못 하겠더라고요. 정신이 좀 썩어가지고 썩은 정신을 갈아엎기 위해서 다리를 이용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인 영상은 좀 안 찍었어요. 왜냐? 이제 썩은 정신을 갈아엎는데 영상까지 찍으면 그거는 이제 그 행동과 목적이 다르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이제 간간히 찍었던 부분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네요. 이때 이제 비가 좀 내렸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고 있습니다. 길을 좀 헤매긴 했지만 그래도 시간에 맞게 잘 도착한 것 같아요. 한 번쯤은 이런 시간을 갖는 것이 삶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많을 때는 꼭 한번 추천드려요. 이제 7층인데 안 보여서 조금 당황했었어요. 엘리베이터가 좀 노후가 돼서 솔직히 좀 무서웠습니다. <laughs> 이게 좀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소리도 나고 해서 떨어지지 않을까 좀 무서웠네요. 자, 이제 볼더생활 도착해서 스프레이 월도 보이고 전반적으로 암장이 아담해요. 이제 볼더생활 같은 경우는 스태틱 암장으로 유명하죠. 이제 딱 와가지고 든 생각은 깔끔하다. 정말 깔끔해요. 뭐 잔디든 뭐 벽이든 홀드든, 홀드가 심지어 여기 있는 벽 같은 경우는 한 달 정도 돼가지고 이제 탈거를 한대요. 근데 뭐 홀드가 그렇게 막 뭐 달아있지도 않고 막 뭐가 많이 묻어있지도 않고 상태가 쾌적했어요. 전반적으로 정말 깔끔했다. 뭐든 일단 깔끔하면 기분이 산뜻하니 좋죠? 이제 그 스태틱 암장으로 유명한 볼더생활 어땠느냐? 뭐 단련하러 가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이게 상체가 단련이 많이 되는데 다른 데랑 다르게 이상한 부위들에도 힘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dyno를 뛸 때도 한 팔은 던져서 잡고 한 팔을 버티고 있어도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막 그 쇄골 라인 쪽도 근육통이 오고 어깨 해가지고 목까지도 근육통이 왔네요. 이제 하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확실히 말씀을 못 해드리는 게 그 전날 축구를 좀 심하게 뛰었어요. 제가 운동을 급 가속을 하고 급정거를 하는 거를 좀 좋아해서 다리가 지금 맛이 가 있는 상태예요. 벌써 알이 배긴 상태라 다리 근육이 많이 쓰였는지는 솔직히 말씀은 제가 정확히 못 드립니다. 이제 확실한 거는 상체 단련이 많이 된다. 그리고 다른 데랑 다르게 똑같은 상체 부위라기보다는 좀 특이한 부위에 힘이 많이 들어갔다 라고 이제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뒷부분에도 나올 거지만 이제 볼더링이 다 끝나면은 뒤에 중량 턱걸이를 할 수 있는 철봉이 잠깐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정말 훈련을 하기에는 좋다. 근육을 생성하기에는 좋은 곳인 것 같다는 전반적인 평을 드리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불금인데 쾌적했어요. 제가 7시 반 정도죠? 이제 퇴근 시간쯤에 갔는데 정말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2시간 반 동안 이제 했고 거의 타임 어택 같은 느낌으로 한 40개 했어요. 매달린 거는 한 45개 정도 되니까 대충 계산하면 이제 한 문제당 쉬는 시간 제외하면은 뭐 2분? 1분 30초? 그렇게 해가면서 아마 쉬는 시간 없이 바로바로 붙었던 것 같네요. 그래가지고 힘이 드니까 아직 초록까지는 내려오는 게 좀 정상적으로 내려오는데 하늘색 좀만 가면은 탑에서 내려올 때 제가 제 몸을 내팽개칩니다. 근데 보면은 근데 뭐 다치지 않게 내팽개치긴 해요. 근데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은 정말 안 좋은 예를 보여주는구나 생각을 하고 혹시 따라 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급발진 한 번만 하겠습니다. 이거 영상을 안 줄이면 거의 총 25분인데 멘트 치기도 너무 힘들고 제 무브도 구립니다. 그리고 무브는 인스타를 많이 참고하시니까요. 하늘색 21개인가? 빨리 감기 갑니다. 빨리 감기로 가고 남색 바로 갈게요. 자, 빨리 감기를 돌리니까 속이 시원하네요. 여러분도 이제 속이 정말 시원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쭉쭉쭉 빨리 감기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이제 벌써 거의 다 끝나가요. 어우, 속 시원하게 이제 벽들이 빠르게 넘어가네요. 금방금방 넘어가서 이제 오버행벽으로 금방 도착을 했습니다. 몇 개 정도만 하면은 남색으로 바로 넘어갈 것 같죠? 자, 이제 남색 시작입니다. 이 남색 같은 경우는 되게 힘을 필요로 하는 문제였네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이제 브이로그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제가 이제 등반을 할 때 좀 무지성으로 하다 보니까 할 말이 크게 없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좀 더 생각을 많이 하고 등반을 하는 쪽으로 해서 좀 무브 얘기도 해보고 그림 얘기도 해보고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쪽 벽들은 되게 힘이 많이 들긴 한데 그립이 좋아서 어찌어찌 풀었네요. 아무래도 힘이 빠져가지고 남색 푼 것들도 쉬운 것들만 풀었어요. 그래서 이제 깨고 있죠. 이것도 딱 봐도 홀드가 다 좋아 보이죠? 다 거의 홀드가 좋아 보이는 것들로만 매달렸습니다. 이제 남색 같은 경우는 발을 조금씩 쓰긴 해요. 조금씩 쓰기 시작하고, 이거 또 빨리 감고 싶은데 급발진 두 번 하는 건 좀 오버인 것 같아서 참도록 하겠습니다. 남색 끝나면은 바로 이제 볼더생활 암장, 이제 볼더링 하는 곳 말고 탈의실이나 세면장, 이제 2층 몸 푸는 곳들을 이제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만약에 이제 지금 볼더링 하는 모습 말고 암장 내부 모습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정확히 남색 볼더링 6개만 지나면 암장 내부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으로 돌려서 시청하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남색 볼더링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겨워 보이는 게 느껴지죠, 여기까지도? 근데 되게 볼더링을 한 기억이 좋았어요. 아무래도 쾌적해서 그런지 좋은 기억으로 남았네요. 한 번쯤 거리만 가까우면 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암장이었습니다. 솔직히 더 플라스틱 물레랑 비교를 하자면은 볼더 생활이 훨씬 좋아요. 더 플라스틱 물레 같은 경우는 뭔가 암장이 이도저도 아니고 좀 애매해졌거든요. 그랬는데 여기가 훨씬 더 넓고 쾌적하기도 하고 뭔가 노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여기 이제 주변이 되게 아파트 있고 그냥 사람 사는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차분한 느낌인데 제가 그런 차분한 느낌을 워낙 좋아합니다. 물레 같은 경우는 뭔가 갑자기 그런 철공소? 아니면 이제 그런 공장 같은 빈 상가들의 우후죽순 갑자기 상권이 형성된 느낌이고 사람들이 이제 놀러오고 데이트하러 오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정말 그냥 사람 사는 곳의 느낌이 나서 차분해요. 차분하고 사람들도 이제 정말 차분하고 <laughs> 차분한 거 진짜 좋아합니다. 조용하고 차분하고 쾌적하고 그리고 이제 단련하기 좋고, 이거 정말 좋죠. 만약에 이제 제가 이 근처에 살았다고 하면은 그냥 짬날 때마다 와서 매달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제가 좀 교통편을 이용하지 않아서 거리가 멀다고 느꼈지만 집에 갈 때는 이제 지하철을 탔어요. 거의 역세권이라고 역세권이에요. 엄청 가깝습니다. 역세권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이 암장이 조금 더 알려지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뭐 캠퍼싱 보드도 있고 중량 턱걸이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은 훈련할 수 있는 거는 다 구비를 해놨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쾌적하기도 하고 역세권이고 해서 정말 좋은 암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제 문제 같은 경우는 처음에도 말했다시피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단련하기 좋다, 강력한 상체를 만들기에는 좋다 라고 딱 거기까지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암장은 전반적으로 평이 좋습니다. 뭐 저한테는 전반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암장이었네요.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성향이 달라서 또 다를 수 있으니 직접 가보시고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남색 마지막 문제네요. 다 끝났어요. 이제 이것만 끝나면 바로 볼더생활 암장 내부 모습들을 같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끝났네요. 자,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중량 턱걸이 하는 곳이죠. 중량 턱걸이를 끝나고 이제 중량을 푸는 모습인데요. 제 머리가 굉장히 애매해요. 거지존이라고 하는데 머리 핀이나 헤어밴드를 끼지 않으면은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롤 캐릭터에 이즈리얼이라고 있는데 뭐 탈색만 하면 이즈리얼 같아 보일 것 같네요. 머리가. 빨리 머리를 길러서 뒷머리를 깔끔하게 좀 묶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여태까지 반곱슬인 줄은 알았는데 생머리에 가까운 반곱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막상 이제 머리를 기르다 보니까 좀 많이 머리가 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놀랐어요. 여태까지는 머리를 정말 짧게 했거든요. 옆머리도 9mm로 밀었나? 카운터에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있고 카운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면장 한번 보시죠. 세면장도 되게 깔끔해요. 발 씻는 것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자, 이제 여기서 탈의실을 들어가 보면, 자, 좌측으로 돌아서, 자, 거울도 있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몸 푸는 곳이네요. 몸 푸는 곳에 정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정수기 보이고 음료 보관대도 보이고 저렇게 사진 찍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볼더생활 방명록이라고 만들어 놨네요. 자, 여기가 사진 찍는 곳 같네요. 사물함도 있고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저는 만족스러운 운동을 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우산이 없어요. 하지만 제 가방이 엄청 크잖아요. 가방에 항상 우비가 있기 때문에 우비를 입고 이제 집에 갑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